웨스턴 리버 190만 달러. 인간의 독창성이 제대로 발휘된 작품입니다. 수세기 동안의 혁신 엔지니어링과 아키텍처 및 자위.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나만 쓰레기야? 여러분들의 사타구니. 자, 일단 구매를 했고 웨스턴 램퍼를 주문을 했습니다. 좀 있으면 도착을 할 거예요. 여기 이 자리에다가 여러분들의 오토바이는 이렇게 클럽하우스에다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웨스턴 리버가 필박스 1 클럽하우스 차고에 배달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외형적인 거를 좀 보면은요, 그냥 기본적인 것도 굉장히 이쁘네요. 일단 휠에도 일단 하얀색 색상이 이렇게 원형으로 들어가 있고, 이거 앞에를 잠깐만요. 새끼들 봐라. 이번에 머리를 좀 썼는데? 아, 새끼들 봐라. <laughs> 이번에는 저작권 그 라이선스를 신경을 좀 썼는지 줄을 3개로 만들었네. 원래 1개인데. 야, 너네 이번엔 좀 머리를 좀 썼어요. 내가 아니 오히려 고마워. 오히려 고마워. 난 솔직히 걱정됐거든. 너네 소송 걸릴까봐. <laughs> 아, 이거를 원래 한 줄인데 세 줄로 바꿨어요. 예, 좋습니다. 요번에는 락스타 머리 좀 썼다. 아, 인정. 아, 잠깐 겁나 웃기네. 일단 이동수단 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웨스턴 리버 190만 달러의 고가의 오토바이입니다. 내구도 업그레이드 100%, 등받이가 있네요. 2인승은 아닙니다. 보조 다이아몬드 등받이 장착했고요. 청부계약 차량답게 슈퍼브레이크가 달려있습니다. 제동력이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엔진 4단계 업그레이드, 머플러는 레이서 머플러를 달아줬고요. 앞바퀴 mudguard는 2차 scoop mudguard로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는 풀 다이아몬드 시트로 하고요. 경적은 패스, 조명은 제논 헤드라이트, 상징은 10가지를 제공해 줍니다. 저는 리버 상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번호판은 무료로 달고요. 뒷바퀴 mudguard는 레이서 mudguard로 하겠습니다. 1차 색상은 다이아몬드 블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간지가 작살나네요. 2차 색상도 다이아몬드 블루로 통일하고요. 조직 상징은 리버 상징을 가리기 때문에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스미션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청부계약 차량답게 슈퍼 트랜스미션으로 달아주겠습니다. 터보 튜닝으로 달아주고요. 휠은 기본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방탄 타이어 장착하고요. 타이어 연기는 흰색으로, 마지막으로 windshield는 half windshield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190만 달러 웨스턴 리버 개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초반 wheelie? 뭐야? 무한 wheelie가 되네? 이거는 wheelie가 무한으로 되는데? 야, 이거 바티 801 씹어 먹겠는데?
미쳤네요. 이거 무한 윌리가 되는데 이 가격에? 예전에 나왔던 그 오토바이 뭐죠? 시노비가 지금 248만 달러인데 얘는 무한 윌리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완전히 왜 비싸냐면은 얘는 그냥 스턴트야, 스턴트. 스턴트 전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래, 뭐 벽타기하고 막 이런 애들 있죠. 그 전용이라서 비싸게 책정된 거지. 그 얘도 한마디로 눈탱이에요, 눈탱이. 시노비도. <laughs> 리버 갖고서 스턴트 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스턴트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우리 저기 나가사키 시노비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네. 자, 오케이. 이렇게 해갖고 일단 요거는 실패. <laughs> 자, 이게 뭐 이렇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 어차피 우리가 이 오토바이는 스턴트 전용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한번 본 거예요. 역시 스턴트 성능을 빼버리고 다른 성능에 몰빵을 했을 것 같은 느낌이니까. 자, 여러분들, 자, 조직 세션 한번 들어오세요. 디베는 팔 수가 뭐야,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가 내 거 여기다가 점착 포텐 붙여놨어. 자, 갑니다. 자, 5, 4, 3, 2, 1, Let's go! 일단 윌리 가능? 야, 쇼타로 잽도 안 되네. 야, 쇼타로 그냥 잡네. 미쳤네. 와, 뭐야, 실화야? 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안돼. 내 오토바이 살려. 야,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속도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와, 저 속도 개 미쳤는데요? 실화야? 아, 꽉 찼어, 꽉 찼어. 자, 전부 다 출발 부스터는 허용합니다. 과연 오토바이 최강자는 누구인가? 자, 장거리 질주입니다. 장거리 질주. 자, 부스터 쓰는 걸로. 쓰는 건데, <laughs> 나는 못 썼다. <laughs> 쓰는 건데. <laughs> 자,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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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봐. 미쳤네. 이거 지금 오토바이 세계 최강자가 나왔는데? 아니, 뒤에 아무도 못 따라오고 거리가 더 벌어지는 거 실화야?
어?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야? 이게 좀 불량인가? 지금 출고 불량인데 이거? 이거 내가 이기는 건데? 야, 무한 윌리. 뭐야, 뭐야. 또 쳤어, 또 쳤어. 아, 이게 일부러 막아놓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락스타한테 얘기해야겠네. 이거 리콜 해야겠네. 1, 2, 3도 리버. 바티 801의 시대는 갔어, 완전. 바티 801이랑 잽도 안 돼.
보셨어요? 진짜 지금 오토바이에서는 지금 리버만한 게 또 없을 것 같아요. 보니까 1위가 바뀌었습니다. 오토바이 성능 1대장은 앞으로 웨스턴 리버가 차지합니다. BF400을 원해요. 근데 다 이렇게 하면 다 BF400을 할 거니까 한 명 얘기하면 다른 걸로, 뭐 다른 거 오토바이 많잖아. 그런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 걔랑 한번 해볼까? 아까 있지 않았나? 야, 이게 무슨 뭐 미쳤네 성능이. 보이세요? 뭐 아예 따라오는 오토바이가 없어요. 튄다. 튀죠, 튀죠. 이게 윌리를 계속 쓰고 있으면은 한번 튀어. 이게 일부러 이렇게 나온 것 같아 지금 보니까요. 튀게끔. 이거 봐, 튄다, 튄다. 이거 봐. 야, 이거 잘 만들었네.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네. 뒤에가 보이지도 않아요. 나 뭐 지금 뭐 나 핵 쓰는 것 같아. 그냥 넘사벽인데? 아예? 진짜 미쳤어요. 야, 이거 봐. BF400이 바티 이기네. 뭐야 이거. 이렇게 또 즐김 유저가 있으니까 우리가 또 이 평화로운 GTA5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거, 아, 지금, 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 <laughs> 자, 여러분들, 오토바이의 판을 뒤집었습니다. 웨스턴사의 리버입니다. 명불허전 키아누 리브스 오토바이가 앞으로 1대장으로 군림하겠습니다. 주행 성능 1위는 최고속도 1위 리버입니다.
바이바이.